중국의 한 여대생. 어느 날 교환학생으로 온 흑인 남성이 인사를 건넨다. 수줍은 인사로 시작된 만남은 곧 연인으로 발전했고 뜨거운 사랑을 했다. 그녀는 남들의 신경 따윈 전혀 안 쓰고 사랑에 빠졌다. 어느 날 여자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자는 자신이 아프리카의 귀족이라며 함께 가면 왕비로 만들어주겠다고 말했고 책임지겠다고 말한다. 주변의 반대와 아버지의 극심한 분노에도 그녀는 결국 남자를 따라 나선다. 왕비의 꿈에 부풀어 공항으로 향하는 그녀. 하지만 도착한 곳은 화려한 궁전이 아닌 극심한 빈곤 지역이었다. 그뿐만 아니라 남자는 아내와 어린아이도 있었다. 남자는 돌변했고 여권과 휴대폰을 빼앗은 채 폭력을 일삼았다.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같은 중국인을 만나 간신히 도움을 요청했지만 경찰은 충격적인 말을 전한다. 이미 그녀의 신분은 아프리카 주민으로 바뀌어 있었다는 것. 다시 잡혀가서 폭력을 당한다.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를 다시 데려오려고 노력했으나 방법이 없었다. 극심한 스트레스에 화병으로 사망한다. 지금 그녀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